안녕하세요. 김지성입니다. 제가 오늘은 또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첫 회로 열게 되었는데요. 그 중에서 오늘은 과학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준비물을 보여주면요. 자, 이렇게 종이컵, 똑같은 크기의 종이컵이 있고 그 위에 꽃 모양, 꽃 모양이 있고요. 꽃 모양 종이가 있고, 그리고 제가 그린 게 아니라 컴퓨터의 힘을 써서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식용유고요. 이거는 물입니다. 그래도 차이가 조금 나긴 나죠? 자, 그럼 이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! 오늘 실험 주제는 물 외에 다른 액체를 부으면 무슨 현상이 일어날까? 입니다. 자, 먼저 그럼 물부터 부어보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주의사항 있습니다. 이 물을 부을 때 많이 붓지 마세요. 많이 부으면 모양이 잘 안 나타날 수 있어요. 자, 살짝 부어볼게요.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 근데 자, 네, 물이 부어지긴 부어졌는데요. 오! 정말 나타나요! 아, 물이 옅어지면서 또 무늬 모양도 바뀌면서 오, 바뀌어지네요. 아, 정말 신기해요. 자, 물을 부었더니 이런 현상이 나타났네요. 이번에는 자, 식용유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부어볼게요. 네, 좀 잘 번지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계속 굴려봐야 잘 번지니까. 어, 아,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오늘 실험 결과는 그래서 어, 일단 물은 잘 번지고 물, 물이 아닌 다른 액체 중 기름은 이렇게 번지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. 자, 그럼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안녕!